예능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무기가 있어야 하죠. 이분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개인기, 대한민국에서는 아직까지 이분 따라잡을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똘끼 충만.
모두가 인정하는 이분의 우주급 똘끼. 대한민국 예능계를 뒤집어 놓으셨다.
우주대스타 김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주대스타 김희철님이 예능신 끼부자 아이돌 2위입니다.
꽃미남, 예쁜 남자 이런 수식어를 만든 사람이에요, 저는.
데뷔 시절부터 장난 아니었죠. 본인은 희님, 팬들은 자신을 감싸는 꽃잎이라 부르며 독보적 자기애를 보여줬었는데요. 어떻게 해야 예쁘게 나오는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분.
저는 제가 굉장히 좋아요.
본인 예쁨 널리 알리고자 2D, 3D의 세계를 넘나들기도 하고요.
야, 진짜 잘 작았다.
근데 예뻐.
그러니까 이걸 마이크를 좀 내려야겠다. 내 예쁜 얼굴 다 가리네, 마이크 높여놨더니. 야, 이거 내 얼굴 안 나오면 이거 시청률 떨어진다, 이거.
진짜 와우다.
웃어? 웃어! 이런.
웃기긴 한데 마냥 웃을 수 없는 김희철님의 미모, 반박 불가긴 합니다.
2007년 Mnet 꽃미남 부문 수상자는 김희철 씨예요.
우리나라 최초로 얼굴로 상 받으신 분, CJ가 인정한 꽃미남이십니다.
항상 더 아름다운 꽃잎이 많이 머물 수 있도록 또 나비가 편히 쉴 수 있도록 더욱더 멋진 꽃을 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멘트는 저 때도 똑같았구나.
그러네요.
짐이 배달한노라.
저 머리하고 살아남은 사람 몇 없거든요. 이 정도면 미모, 린정따리, 린정따. 저렇게 했는데도 잘생겼죠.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어서?
랩은 또 제가 또 기가 막히게 check check I'm the Korean
음악성까지 출중해 보이는데 독보적 예능 무기까지 있습니다.
top class 힙합 모범 나월스 휘뚜루마뚜루 새끼
변진섭 씨 노래 중에 로라라는 곡이 있어요.
로라 로라.
저 노래 알아?
잼은 알아요? 육각수 몰라요?
거의 아이돌계 임진모 선생님급입니다.
아나 몰라? 전 90년대 노래, 걸그룹 노래는 저는 기가 막혀요. 와.
톡 치면 나오는 걸그룹 댄스. 아주 어릴 적부터 갈고 닦아왔던 김희철님만의 예능 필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킬 건 지키되 철이 없는 거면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는 즐기는 피터팬이 되자 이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못 이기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하죠. 즐기면서 일하는 김희철님, 위너입니다. 예능의 신 끼부자 아이돌 2위는 슈퍼주니어 김희철님입니다.
We are K-pop, Mnet.